서울 금강불교대학은 이월 이십팔일 오후 다섯 시 서울 관문사 이 층 대강의실에서 이천십오 학년도 입학식을 봉행했습니다. 이날 불교학과 백이십사 명, 교법사과 오십일 명 등 총 백칠십오 명의 신입생이 입학했습니다.
입학허가 이천십오 학년도 불교대학 신입생 허가 분개학
학장 월도 스님의 입학 허가에 이어 신입생들은 입학 선서를 통해 학교 규칙을 준수하고 면학에 성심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입생 여러분들
학장 월도 스님은 훈사를 통해 지난 시간 동안 불교의 대가 끊기지 않은 이유는 불교 학문에 열정을 가지고 배우려는 여러분들 덕분이라며 앞으로 열정을 가지고 공부해 여기서 배운 부처님 법을 불교에 관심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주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환영해 맞이했습니다. 하나하나 모든 부분이 중생을 깨우치기 위한 방편이었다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부처님께서 이 사바세계에 탄생해 오실 때 무쪼록 그동안 부처님과 일찍이 인연을 맺으시고 수행이라고 하는 부분이 장르를 통해서 경험하시고 또한 가피를 입으셨던 여러분들이 이제는 나 아닌 누군가에게 부처님의 진리를 말로 가르칠 수 있는 지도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목표를 가지시고 용기를 가지셔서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배움이라고 하는 부분은 시간을 보낸다고 해서 거저 얻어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피나는 열정과 노력만이 바로 부처님의 진리를 지식으로서 충만하게 할 것이고 그 부분의 이론을 누구에게 가르칠 수 있는 지도자로 거듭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어 권기종 교수는 축사에서 금불대에서 공부를 하고 졸업하면 한국 최고의 엘리트 불자가 될 수 있다.
만나게 됩니다. 내가 불교 신도인데 누가 불교가 어떤 종교냐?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말했습니다. 서울 금강불교대학은 권기종 동국대 명예교수가 금강경 강의를, 최봉수 동국대 철학박사가 불교학 개론, 대승불교 강의를 진행합니다.